안녕하세요, 토끼아빠입니다. 제가 카마로 이후로 진짜 오랜만에 갖고 싶은 차를 사왔어요. 옆에는 우리 사랑하는 팀장님이 사이드미러를 조립하고 있고, 자, 한마디 하시죠. <laughs> 한마디 하시라고요.
기술팀장입니다.
<laughs> 진짜 한마디만 하는 거예요?
아, 예, 지금 사이드 미러를 이렇게 최첨단 미세하게 조립을 하고 있어가지고.
최첨단 중요한 작업이라서 쪽에서는 지금
예. 사랑이 아니요.
<laughs> 긴장하지 말아라. <laughs> 자, 렉서스 ES300h 14년식 모델이고, 사진으로 볼 때 진짜 깨끗해 보였거든요. 물론 그럴 리는 없겠지만 하나씩 보여드릴게요. 일단 사고가 있어요. 도색이 말이 아니고 필요한 칠들은 다 나가 있고, 범퍼도 제대로 조립 안 돼 있고, 휠은 말해 뭐해, 휠 기스는 네 짝에 다 있습니다. 유리도 보시면 이렇게 깨졌어요. 유리도 비품으로 구매해서 갈 생각이고, 미러 시원하게 깨져 있고, 도색을 했는데 이런 거 뭐라 그러죠? 막도색?
아니요, 대충 했다는 겁니다.
대충 <laughs>
예. 이거는 좀 그렇다.
도색을 하긴 했는데 지금, 야, 보이세요 이거? 마스킹을 안 해도 될 뻔했어요. 심지어 이거 칠이 다 울고 있는 거잖아요. 와, 케어를 하긴 할 건데 상태는 어마어마합니다. 물론 10년 된 차라서 어쩔 수 없지만 그래도 이뻐요. 렉서스 진짜 사보고 싶었는데, 이 렉서스를 사게 된 계기는 최근에 우리가 카밋을 촬영하기도 했고, 카밋 촬영을 위해서 유튜버 신사 형님을 만나서 광땡이랑 알테자의 브라이트 썬팅을 시공을 하면서 개인적으로 재밌었어요. 드카만의 맛이 있구나. 더 중요한 건 회사의 주임님이 알테자가 아니라 뭐죠? <laughs> 아, 도요타 86. 도요타 86이라는 차를 완전 튜닝된 차를 지금 가지고 오는데, 그게 또 저한테 긍정적인 영향을 주지 않았나. 여기 휠 보세요. 와, 아름다워. 일단 이 차를 왜 가지고 왔냐, 이 차를 완전히 복원할 겁니다. 그래서 좀 오래 걸릴 거예요. 일단 썬팅부터 바꾸고, 이 썬팅 너무 뜨거워요. 출고 썬팅인 것 같은데 썬팅부터 바꾸고, 지금 실내 클리닝도 했는데 이따 보여드릴게요. 차 왔다. 지금 <laughs> 저희가 요새 좀 바빠서 밖에 지금 벤츠 SL 63 AMG 캐리어로 도착했고, 일단 실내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잠깐 보여드릴게요. 깨끗하게 보이실 것 같은데, 물론 이거 상당히 비싼 실내 전체 시트까지 다 뜯고 실내 클리닝을 마친 상태인데, 그것과는 별개로 이렇게 뭐 하다가 아무리 10년 됐어도 이렇게 도어가 찢어지는지 전 모르겠는데, 하여튼 뭐 이런 거야 뭐. 자, 이쪽도 이렇게 뭐 어쩔 수 없이 자연스럽게. 와, 근데 실내 클리닝 대박입니다. 지금 실내 클리닝 하고 나서 차에 정이 엄청나게 붙었어요. 핸들도 이거를 복원을 해야 되나 교체를 해야 되나, 여기도 뭔가 교체를 하면 좋을 것 같고, 천장도 뭐 따로 온 곳 없이 진짜 깨끗합니다. 그리고 원래 시트를 전체를 바꿀까 생각을 했었는데 실내 클리닝을 하고 나서 이 느낌 그대로 가져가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시트 색깔 너무 이쁘고 일단 상태도 상당히 좋습니다. 벨트는 바꿀 거예요. 벨트는 아무리 닦아도 돌아오지 않아요. 아마 이 차를 가장 먼저 뭘 작업하게 될까. 일단 유리 교체. 유리 교체가 급선무고, 유리 교체 후에 바로 썬팅 교체. 당연히 유쉴드고, 저는 개인적으로 유쉴드 바이올렛을 무척 좋아하기 때문에 유쉴드 바이올렛으로 바꾸게 될 거고, 지금 하나 또 알아보고 있는 게 좀 5세대 혹은 7세대 휠로 교체를 할 생각입니다. 그 다음에 도색을 하게 될지 아니면 우리 팀장님의 특화된 기술력으로 wrapping을 하게 될지는 영상으로 지켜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. 되게 저렴하게 잘 갖고 왔어요. 한 6개월 정도 걸릴 것 같고 정비까지 마무리하면 그 정도가 될 것 같아요.
근데 사실 올드 카라고 얘기하기에는 네,
네. 좀 애매하죠. 왜냐면 한 15년 이상 된 차들을 보통 올드 카라고 하는데, 얘는 올드와 new의 중간에 있는데,
뉴트로.
뭐라고요?
뉴트로요.
뉴트로요?
예.
그런 걸 뉴트로라고 그래요?
아, 그러진 않는데 <laughs> 머릿속에 스쳐갔어요.
그러진 않는데, 야, 뉴트로라고 일단 하라고 하니까, 자, 뉴트로, 렉서스 뉴트로 프로젝트 기대해 주세요. 토끼 아빠는 다시 돌아오겠습니다.